딱 작년 서머 일 라운드 때 이 정도 성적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끝발이 아쉬웠던 거로 기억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잘해서 연승 유지하면 좋겠습니다. 어, 일단 프린스 선수가 합류하고 나서 꾸준히 계속 좋은 폼 보여주고 있고, 원래 top이랑 미드 그리고 서폿이 조금 많이 불안정했던 점들이 좀 많이 개선이 되고 전체적으로 실력이 많이 올라서 지금 다 폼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스프링 때는 사실 뭔가 좀 계속 무너지는 과정이었다고 생각하는데, 그 과정에서 정말 팀원들끼리 조금 싸우기도 했었고, 그리고 뭔가 불신 같은 게 조금 많이 생겼었는데 서머 시즌 돌입하면서 프린스 선수가 저희들을 이제 하나로 똘똘 뭉칠 수 있게 많이 도와준 것 같고요. 그 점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다 신뢰도 많이 생기고 더 잘해줄 수 있다, 뭔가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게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어우, 차인 진짜 친화력이 되게 좋아요. 광대 역할을 <laughs> 맡고 있습니다. 일단 진홍이가 서포트 카엘 선수가 성격이 되게 소심하고 말 주변이 되게 없어요. 그래서 친해지기 저도 조금 많이 힘들었는데 어, 프린스 선수가 와서 삼 일 만에 친해진 거 보고 아, 얘는 진짜 확실히 친화력이 남다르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낭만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안 좋은 말일 수도 있는데 제가 사실 낭만의 주축이 아니었을까 <laughs> 하는 생각이 좀 많이 요즘에 들고 있어요. 어, 제가 원래 이전부터 좀 엘피엘 경기들을 많이 챙겨보는데 되게 화끈하고 뭔가 싸움도 되게 많이 하고 그런 경기력을 보니까 보는 저도 뭔가 기분이 막 불타오르면서 좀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런 플레이적인 부분을 많이 추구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엔 그 챔피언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도 엘씨케이에서는 좀 많이 안 쓰는 경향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요즘엔 또 트런들도 많이 보이고 바이도 간간히 하는 거 보니까 아마 제가 쓰는 게 좋아 보여서 따라한 게 아닌지 싶기도 하고요. 뭔가, 예. 어, 딱히 막 연구하거나 찾는 그런 건 없고요. 그냥 솔랭 하다가 어, 이거 좀 재밌어 보이는데 <laughs> 하면 그렇게 시작을 해서 네, 그 챔피언을 어떻게 하면 극한까지 쓸 수 있을지 그 정도 연구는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캐년 선수가 한 판 했는데 제 생각엔 그 리그마다의 스타일 차이 때문에 되게 안 좋았다라고 평가받는 것 같은데, 이번에 또 엘피엘에서 카나비 선수가 벨베스 쓰고 피오지 받으면서 이제 캐리를 했던 장면이 있- 있는데 어, 그 장면 보면서 그냥 리그마다의 색깔 차이구나, 충분히 벨베스는 좋을 만한 픽이라고 생각해서 저도 연습해볼 것 같습니다. 일단 실제로 <laughs> 뭔가 게임적으로는 알아가지고 장난도 슬쩍슬쩍 치면서 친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서로 어색했어요. <laughs> 처음에 좀 어색했는데 그래도 그냥 적당히 친한, 친한, 친한 정도로 딱 지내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너구리 선수 그때는 이제 챌린저도 듀오가 가능했을 텐데 저도 점수가 높았고 너구리 선수도 점수가 높았는데 그때 솔로 랭크에서 딱 누구지 싶어서 친추를 걸고 듀오 하실래요 했는데 흔쾌히 예, 하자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때 이제 보이스를 하면서 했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너구리 선수였습니다. 실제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고요. 왜냐면 제가 딱 LCK 데뷔할, 데뷔하는 해에 딱 중국 엘피엘 쪽 가셔가지고 원래 뵙고 싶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와서 이번 저희가 담원전에 졌을 때 그때 딱 처음 만나서 인사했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저예요. 하고 <laughs> 예, 그러니까 어, 안녕하세요 하고 끝났습니다. 어, 젠지가 정말 팀적으로 좀 움직임 같은 게 좀 많이 되게 거의 완벽하다 수준까지 구사하는 것 같은데 저희도 젠지 플레이 보면서 많이 배운 점도 많았고 이제 앞서 담원전과 티원전 하면서 그때 연패를 할 때 힘들었지만 되게 많이 갈고 닦아서 지금 저희가 나머지 팀들을 다 이기고 이제 젠지전만 남았는데 어, 일단 정글 쪽에서 동선 쪽으로 동선 쪽으로 많은 경쟁이 일어날 것 같고 미드도 초비 선수와 클로저 선수 좀 많이 기대해 주셔서 좋겠고 이제 <clears throat> 프린스 선수랑 룰러 선수 어느 정도의 캐리력 싸움이 될지 그게 좀 많이 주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